필리핀에 방문한 윤석열이 대외 경협 기금으로 20억 불, 우리 돈으로 2조 5천억 원을 차관하기로 약속했다고 합니다. 나라 재정이 파산 직전이라 한국은행에서 수시로 돈을 꺼서 공무원 월급 주고 비상사태에 써야 할 예비비까지 털어서 순방 나가놓고는 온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돈을 뿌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 뭐 줄 돈도 없는데 전 세계를 상대로 사기치고 다니는 거 아닙니까? 체코 언론 블레스크 보도가 생각나네요. 대한민국 국가 원수 곁에 사기꾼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저는 웃긴 게 이제 한동훈이 아우 자기 이제 뭐 반윤 전사 뭐 반김 전사는 되지도 못해요. 김건희에 대해서 언급도 못하는 사람인데 어쨌든 한동훈이 뭔가 피해자인 것 같이 지금 만들어지는 이 정국이 너무 황당한데 여러분 뭐 다 아시겠지만 한동훈, 김건희, 윤석열 다 공범입니다. 한동훈 아이폰 비번부터 까야 돼요. 그 비번 왜 못 깠어요?
네.
김건희가 시킨 거, 윤석열이 시킨 거 걸릴까봐 자기가 입 다문 거잖아요.
원래 김건희 1호 꼬봉이 이제 한동훈이었죠. <laughs>
<laughs> 핵심을 어제 방송에서도 얘기해 드렸지만 윤석열에게 유리한 여론조사를 자비로 진행하고 3억 6천만 원을 윤석열 캠프에서 받았어야 되는데 그 돈이 안 받았다는 정황인 거잖아요. 그 얘기를 안 하는 거 보면 못 받았거든요. 그럼 못 받았으면 무슨 특혜를 받았는지를 밝혀야 되잖아요.
공천을.
그게 이제 김영선 공천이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명태균과 김영선의 관계를 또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희 재밌는 걸 알아냈어요. 김영선이 미혼이더라고. <laughs> 아, 그냥 미혼이라고. 그냥 미혼이라고 해.
거기까지만. <laughs>
미혼이더라고요. 명태균이 자기 자비를 들여서 윤석열에게 여론조사를 갖다 바쳤는데 김영선을 공천해준다는 거는 김영선과 너무 특별한 사이여야 되는 거잖아요.
저 보통 경제 공동체, 가족 이런 경우
흔히. 예.
네, 지금 김건희 버리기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김건희를 버려야 보수가 산다. 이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는데요. 사실 김건희 사과, 사죄 이 정도 주장하는 칼럼은 되게 많았어요.
그렇죠. 그동안 논조였잖아요.
네, 근데 이제 김건희 사법 처리를 시켜야 된다.
아.
이런 주장을 하는 굉장히 강경한 동아일보의 논조가 나왔습니다. 첫 문장부터 모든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사과를 놓고 왈가왈부하는데 다 부질없다. <laughs> 사과 얘기 더 하지 마라. <laughs> 때를 놓쳤다. 그렇게 풀 수 있는 단계는 한참 지났다. 결론부터 말하면 유일한 해법은 사법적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이다. 보수 진영 전체를 욕보이고 있다라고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모든 국민에게 적용되는 공정하고 엄정한 사법적 처분을 받는 것 외에 어떤 출구도 없다.
야.
네.
예.
김건희 주변에 십상시, 문고리 4인방 등의 국정농단 정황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 무슨 십상시야. 내가 볼 때 백상시, 천상시 있어요. 지금 여기 안에.
그러니까 박근혜 때는 문고리가 이제
문고리 3인방이었어.
4인방 4인방.
국정농단이었는데 거기는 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국정농단 주범들이에요.
<laughs> 4인방 아니냐? 서로 다 내가 실세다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이게 무슨 십상시예요.
아니 명태균이
<laughs>
상징적인 표현이죠.
천공보다 자기가 세다고.
<laughs>
<laughs>
그러니 지금 명태균이 명태균이 천공보다 자기가 세다고 하는 지경인데.
아니 이게 진짜 웃을 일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정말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너무 황당해서.
아, 유치하잖아요.
정말 열불이 납니다.
아니 어떻게 모두가 다 자기가 실세라고 주장하면서 동시다발적으로 나올 수가 있냐고요. 자, 다음 비리.
네, 희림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희림이 지금 김건희와 건진과 굉장히 친분 있는 단체로 이제 의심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코바나 컨텐츠 후원도 정말 수차례 몇 년간에 걸쳐서 진행을 했는데 윤석열 집권 이후에 법무부 용역만 14개를 따냈다고 합니다. 총 규모가 117억이에요.
와. 네. 다음 비리. <laughs> 지금 세 가지밖에 못했어요. 다음 비리.
네, 다음 비리 김건희 관련 인물들 대통령실 근무자들이 관공서 요직에 낙하산으로 임명됐다는 소식입니다. 김건희 최은순 변호사의 여동생을 앉혔습니다. 그러니까 변호사를
야,
야, 아, 그렇게까지 가는 거야?
직접 꽂을 수는 없으니까
변호사의 <laughs> 여동생까지 꽂아주는 거예요?
네, 가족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권 챙기는 거 많지 않습니까? 근데 자리를 신설했다가 이 사람이 손정미라는 사람이거든요. 신설해서 손정미를 내정을 한 다음에 손정미가 떠난 이후에는 후임 선발 공고를 안 냈대요. 그러니까 오직
만든 자리.
필요가 없는 거지 자리구나.
손정미만을 위한 자리였던 거죠.
야,
그러니까 걔들의 선택하는 단어가 굉장히 사람의 심장을 파고들게 만드는 단어잖아요.
맞아요. 예.
무슨 파리, 뭘 판다라는 말을 그렇게 흔히 사용하죠. 특히 사람에 대해서 무슨 파리라고 쓸 때는 비하하는, 혐오하는, 굉장히 인권 침해적인 그런 그렇죠.
네. 인간의 존엄성 완전 무시하는 거죠. 예.
그런 걸 할 때 파리라고 한다라든가 그러는 건데 또 파렴치한이라는 용어를 자주 쓰잖아요. 이 사람들이 윤미향은 파렴치한이다.
네, 네. 음,
정말 파렴치한이 누군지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피해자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운동에 대해서 무슨 파렴치한이다, 뭐 모금을 한다, 뭐 이런 류로 공격을 하는 것, 그건 굴욕감과 동시에 굴욕감은 어떤 것을 또 갖게 만드냐면은 굴욕감이 생긴다는 얘기는 이 굴욕감을 떨치기 위해서 그만큼 그 큰 또 용수철 같은 그런 분노를 만들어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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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분노는 결국은 분노가 혼자 분노하면 그냥 개인적인 감정으로 끝나고 말 텐데 그게 사회화되면 저는 그 분노 감정이 사회화될 때 우리 사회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굉장히 첫 번째 되는 감정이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아,
이 조선일보가 그걸 만들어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윤석열 정권의 지난 2년 동안 우리에게 분노하게 하고 그 어떤 일본에 협력하고 우리 국민이 아니라 일본 정부의 그런 가해자성에 협력하고 앞장서는 정권을 만나다 보니까 그 속에 면면이 피해를 입었던 일들, 또 어떤 우리가 독립운동했던 일들, 그 작은 일들에 대해서는 너무 이렇게 그냥 그러려니 생각하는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잊혀져요, 금방. 네.
그러다 보니까 피해자의 역사도 사라지고 있고 피해자의 역사가 부정되고 있고 이건 굉장히 위험하다. 왜냐하면 피해자들이 늘 말씀하셨던 게 뭐냐면은 우리 역사를 보고 배워야 된다. 우리 역사를 또 잊어버리면 똑같이 당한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 위험이 사실은 우리 지금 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이고 특히 김복동 할머니는 만 14살에 일본군 위안부가 됐어요. 그리고 22살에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나서 92년도에 신고를 하시고 정말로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2019년 1월 28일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엄청난 인권평화운동가로 사세요.
네.
그래서 제1조선학교 아이들과 제1동포들에게는 희망이라 불렸고 우간다와 콩고에서 그 내전에서 성폭력 피해를 입은 여성들에게는 우리의 영웅이다. 우리의 마마다. 그분들이 대부분 다 고아가 됐으니까 우리의 엄마다. 라고 하는 그런 칭송을 받았고 또 우리의 청소년들에게는 우리의 용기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받기도 했죠. 어쩌면 저는 사실은 늘 제가 그 이야기를 하는데 다이너마이트를 제조해서 전쟁에서 살상을 하고 참회하고 만들어진 노벨 평화상. 그걸 우리가 세계적으로 칭송하고 추앙하고 하는데 피해자였으면서 인권과 평화의 상징인 김복동. 그 김복동이 사실은 노벨보다 위여야 된다.
그렇죠.
그래야 우리가 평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왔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김복동 평화센터를 세우는 가장 첫 번째는 할머니가 만들고 싶어 했던 이 땅의 청년들에게 줄 선물이 뭐냐? 그건 바로 평화다. 그 평화를 만들어가고 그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본 정부가 사죄하고 배상할 때까지 끝까지 우리는 싸울 것이다라는 결의를 이곳에 좀 담아보자. 싸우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라는 그 말씀을 담아보자 라고 해서 김복동 평화센터를 건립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오는데
네. 네. 자, 그래서 김복동 평화센터 건립위원이 다 이제 돼야 되는 거죠? 네.
네네.
<laughs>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지 알려주십시오.
그 김복동의 희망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김복동 평화센터 추진위원 가입하는 게 있고요.
홈페이지.
제 페이스북에도 들어와 있고 아마 이번 주 촛불 집회에서 제가 약속 받았습니다. QR코드를 위에 띄워주신다고 우리 대표님께서.
네, 알겠습니다.
네, 촛불 집회 때 여러분들이 다 추진위원 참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진위원도 많이 가입을 해주시고, 그리고 김복동의 희망 여기도 회원이 돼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나오네요.
네.
네,
자위대가 앞으로 우리 국내에 일시적으로 들어오는 경우에는 국회 동의가 필요하지 않다. 이거를 국방부에서 <laughs>
네, 국방부가 그러니까 <laughs> 국방부가 국방부의 제대로 된 자기 자신들의 의무, 책무를 내려놓는 거죠.
네. 이거 거의 일본 국방부입니다.
사실은
지금 이거.
네, 그런 거죠. 1945년 일본이 패전한 이후에 한 번도 실현하지 못했던 것, 그게 바로 자위대가 한반도 이 바다에 오는 것도 아니고요.
한반도에.
땅에 착륙하는, 오는 거예요.
이건 정말 위험한 겁니다. 상상이 되네요. 걔들은 뭘 들고 있어요? 전범기를 들고 있어요. 우리 계속 욱일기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이 명칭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치 전범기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맞아요.
일본 전범기를 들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과연 지금 얼마 전에 유엔 사령부에도 또 독일이 참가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독일과 일본 대표적인 전범국이에요.
전범 국가죠.
근데 자위대까지도 한반도에 진출하게끔 우리나라가 그것도 주한 미군의, 그러니까 미군의 어떤 식량이라든가 인력을 한반도에 있는 기지에, 미군 기지에 그것을 수송하기 위해서 온다. 그것을 한국 정부가 국방부가 국회 동의도 없이 열어준다. 지금 전시작전권이 어디에 있어요?
미국한테 있죠.
미국에게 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우리 땅이 다시 그와 같은 상황 하에 놓인다라는 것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입니다.